안녕하십니까. IT 채널의 노블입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폰은 갤럭시 S2입니다. 제가 옛날에 쓰던 폰이고요. 지금 현재 동생이 옛날에 조금 쓰다가 그냥 다시 저한테 줬는데 유심에는 지금 제 걸 다시 꽂아놨고요. 근데 동생이 쓰던 건 아직 남아있으면 아직 공초를 안 했어요. 자, 일단은 전면에 리시버, 전면 카메라, 그리고 전면 센서, 그리고 4.7인치 정도 되나? 한 4.3? 4.3인치에 그냥 슈퍼 아몰레드 디스플레이, 그리고 메뉴 키, 백 키, 그리고 오른쪽에는 아, 초점이 안 맞아. 왜요? 이게 전면키가 있고요. 아니, 전원키가 있고, 밑에는 마이크로 USB 포트, 그리고 1차 마이크. 여기 왼쪽에는 볼륨키, 그리고 이쪽에는 액세서리 같은 거, 휴대폰 고리 꽂을 수 있는 곳, 그리고 위에는 3.5 이어폰 잭, 그리고 2차 마이크가 네, 있네요, 여기. 그리고 DMB 안테나인데 이건 뽀개져 있었어요. 후면에는 후면 카메라, 그리고 LED 플래시, 그리고 T 로고, 삼성 로고, 스피커. 뒷면에 까보시면 안쪽에는 일반 유심 카드 슬롯과 그리고 SD카드 슬롯, 이건 한 364기가인지 32기가인지 저 잘 모르겠습니다. 이쪽에는 배터리 삽입구가 있죠. 배터리는 1650mAh입니다. 전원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보네. 아니, 이거 어저께 봤구나. 어저께 찍었으면 오랜만에 본 거네. 아, 이거. 지린다, 이거. 젤리빈 업데이트 할 때 얼마나 제가 신나 뛰었는지. 그때가 기억이 나네요. 근데 지금은 마시멜로 6.0까지 간 시대로 갈아탔으니 그 시대의 폰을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건 동생이 메이플을 좋아해가지고 그러고요. 잠깐만 하면 데이터 네트워크 접속을 허용하시겠습니까? 허용. 제가 옛날에 했던 픽셀건도 있고 뭐, 아, 이 UI, 아, 진짜.
근데 배터리가 빨리 닳는 점이 함정이었죠. 그리고 현재 안드로이드 버전은 현재는 4.4.4 키캣 CM 사이노젠 모드 한 12.1까지 올라갔을 겁니다. unofficial인가 오피셜인가 모르겠죠. 모델 번호는 SHW ME50S고요. 안드로이드 버전은 4.1.2, 그리고 기저대역 버전은 ME50SK SJMI1. 커널 버전 그리고 빌드 번호는 JZ554K. 이거는 그때 갤럭시 S3 젤리빈 때하고 똑같습니다. 똑같고 이 정도 되고요. 뭐 실사이는 좀 불편한 폰입니다. 한 손에 꽉 잡혀가지고 편하지만 너무 느려요. 안 좋습니다. 뭐 거치를 해보자면 이 정도 되고요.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저는 IT 채널의 노블이었고요. 저는 다음에 K9 시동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못 뵐 수도 있고요. 그 차가 지금 출장 가 있어가지고, 출장이 나서 수리 가가지고 언제 올지 몰라요. 오늘 올 수도 있고 내일 올 수도 있고. 하여튼 저는 IT 채널의 노블이었고요. 구독과 즐차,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누르고 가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이상 IT 채널의 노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